안녕하세요. 봄이 야생화입니다. 날씨가요, 한낮에는 정말 여름처럼 굉장히 더운데요. 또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선선하면서도 쌀쌀함을 느끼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래서 환절기 때 감기로 많이 고생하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꽃 영상 보시면서 좋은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오늘 또 준비한 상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보라색으로 꽃봉오리가 예쁘게 피어있는 이 아이는 보라 만병초인데요. 꽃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핍니다. 진한 보라로 이렇게 피는데요. 이렇게 꽃봉오리가 가지 끝마다 이렇게 다 물려 있습니다. 키는요, 한 이 밑둥 부분에서부터 한 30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가지가 많고요. 꽃이 이렇게 다 이렇게 물려 있는 상태입니다. 만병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를 많이 보게 되면은 잎이 이제 타버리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선선한 이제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다 놓고 키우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꽃이 물려 있는 상태에서는 물을 좋아합니다. 물이 부족하면은 꽃이 오다가 이렇게 말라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충분한 물을 주면서 키우시면요, 쉽게 키울 수가 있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보라 만병초이고요. 베란다 월동해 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45,000원입니다. 청사초롱입니다. 꽃이요, 이렇게 등불을 켜놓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청사초롱입니다. 가지가요, 굉장히 이제 풍성하고요. 15cm 분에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꽃은요, 1년 내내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키가 좀 빨리 크는 습성이 있어서 잘라주면서 키우시면은요, 나무 모양도 예쁘게 만들어 가면서 잘라주면서 키우시면은 또 꽃도 예쁘게 보실 수가 있고 수형도 예쁘게 잡아가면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물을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은근히 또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물을 충분히 이제 거득이 말랐을 때 물을 충분히 주시면서 키우시면요, 꽃이 1년 내내 볼 수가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청사초롱이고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노랑 물싸리입니다. 꽃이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핍니다. 꽃몽우리가 지금 다 이렇게 많이 물려 있는 상태이고요. 애목대로 이렇게 되어서 입구가 되었는데요. 12cm 분입니다. 이 아이는요, 분에 있을 때는 또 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거득이 이제 좀 말랐을 때, 좀 건조해 보일 때 촉촉한 상태에서 물을 주면 되고요. 한겨울에는 이런 아이들도 식물들도 잠을 자기 때문에 물을 좀 인색하게 주시면서 키우면 됩니다. 요 아이는 이제 꽃이 피고 나서 한번 또 짧게 잘라주면요, 가을에 또 꽃이 한 번 더 옵니다.
노란 물살이고요. 가격은요 10,000원인데요. 월동 잘 됩니다. 사계부용입니다. 이 아이도 이제 월동은 안 되지만 사계절 꽃을 볼 수가 있는 아이고요. 꽃이요 계속 물고 이렇게 옵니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꽃을 볼 수가 있는 사계부용이고요. 베란다 월동해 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도 여름에는 물 관리를 좀 인색하게 하시면서 키우시면 되고요. 지금은 꽃대가 이렇게 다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물이 충분히 주시면서 키우시면 됩니다. 분갈이는 지금 하셔도 됩니다. 한 흙을 절반 정도만 터시고 분갈이를 하시면요, 좋을 것 같아요. 사계부용 4,000원입니다. 분홍 이멜이 있습니다. 꽃대가요 지금 이렇게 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다 이렇게 물려 있는 상태이고요. 짱짱합니다. 나무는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는 분홍 이메리스, 이 아이는 4,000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보라 초연초입니다. 외목대로 되어 있어서 이대로 그냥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밑에 이렇게 장가지들이 나온 아이들만 정리하시면은 외목대로 충분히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이 지고 나서 약간 이제 쉬는 그런 상태가 오는데, 그때 가지를 한 번씩 이렇게 잘라주면요, 이렇게 새순에서도 꽃대를 이렇게 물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개화 기간이 정말 길게 볼 수가 있는 초연초이기도 하죠. 보라 초연초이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베란다 월동 해주시면 되고요. 이 아이는 이제 그늘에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반 그늘에서 키워주셔야지 한여름에는 정말 햇볕에 놓으면은 이렇게 잎이 다 타버리기 때문에 선선한 바람이 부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셔서 키우시면 됩니다. 찔레 3종입니다. 이 아이는요 주황찔레입니다. 주황찔레 꽃이 이렇게 피어있는 주황찔레이고요. 이 아이는 빨간 겹입니다. 빨강 겹으로 피는 찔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무늬가 들어가 있는 타이거 찔레. 타이거 찔레 밥은 또 굉장히 좋고요. 기본 10cm 분에 지금 입고가 되었고요. 가격은요 각 5,000원씩인데요. 월동이 정말 잘 되는 아이입니다. 찔레는요 장미과보다도 더 추위에도 강하고 여름에도 강하기 때문에 분에서도 이렇게 이 아이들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입니다. 목마가렛입니다. 아, 노란색이요. 정말 센 노란색으로 꽃을 피워주는 노란 목마가렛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외목대로 되어 있고요. 마가렛 종류는 이제 월동은 안 되지만은 겨울에 또 여름에 좀 더위에 약하기 때문에 정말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물을 인색하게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선선한 찬바람이 불기 시작을 하면요, 이렇게 줄기에서 또 새 잎이 나와서 겨울에 꽃을 물고 나와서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름에 정말 약하기 때문에 물을 정말 인색하게 주면서 키우시면은 목질화로도 예쁘게 키울 수가 있는 아이입니다.
노랑 목마가렛은 4,000원입니다. 보라 밀레니엄 벨입니다. 보라색 겹으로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이 아이는 보라색은 정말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인데 지금 기본 10cm 분인데요. 밥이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밥이 굉장히 좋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밑에 보시면 굉장히 이렇게 풍성합니다. 줄기도 굉장히 짱짱하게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색깔은 이렇게 보라로 피는 보라 밀레니엄 벨입니다. 베란다 월동 해주시면 되고요. 이 아이들은 물을 별로 이제 좋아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거덕이 충분히 말랐을 때 그때 물을 주면서 키우시면 됩니다. 보라 밀레니엄 벨 6,000원입니다. 로벨리아입니다. 보라색과 분홍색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참 두 가지 색상이 너무나도 이렇게 잘 어우러지는데, 이런 아이들은 이제 색깔을 이렇게 한 단색보다는 두 가지 색을 이렇게 합식해서 식재하셔도 굉장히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월동이 또 잘 되는 아이고요. 꽃을 다 보시고 나서 이제 꽃이 어느 정도 이렇게 시들기 시작을 하면 여기 밑동을 보시면 한 5cm 정도 잘라주시면 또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과감하게 한번 잘라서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로벨리아는 물을 싫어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꽃대가 있을 때는 물을 충분히 올려서 꽃을 피워야 되기 때문에 거덕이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되고요. 가격은 4,000원입니다. 월동 잘 됩니다. 금화입니다. 이 아이는요, 정말 목질화로 키우면요 정말 예쁘게 키울 수가 있는 아이인데, 지금 이제 기본 포트에 이렇게 작은 포트에 지금 소품으로 들어와 있고요. 큰 포트가 이 아이는 지금 나오질 않네요. 농장에서 이렇게 풀지를 않는 건지 이렇게 작은 아이가 나와서 이렇게 제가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핍니다. 금화 꽃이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피는데요. 또 굉장히 또 개화 기간이 깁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목질화로 키우면요 정말 예쁘게 키울 수가 있고, 또 수형은 이 아이 스스로가 이렇게 잡아가기 때문에 이런 이렇게 답답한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가면서 키우시면요 선을 보이게 키우시면 이렇게 목질화가 또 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질화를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금화이고요. 이 아이는 4,000원이고요. 베란다 월동입니다. 짜보 돌단풍입니다. 이렇게 분재 포트분에 이제 식재되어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짜보 돌단풍, 잎도 이렇게 작습니다. 꽃은요 이렇게 앙증맞게 피워주는 짜보 돌단풍입니다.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산영도 분홍색입니다. 연분홍색으로 꽃을 피워주는데요. 이 아이도 이제 철쭉과인데 꽃이 이렇게 작습니다. 이런 철쭉과 아이들은 월동도 잘 됩니다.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수형도 이렇게 예쁘게 잡혀있는 심산영도입니다.
총 길이는 한 20cm 정도 됩니다. 심산영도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촛불앵초입니다. 꽃이요, 요렇게 핍니다. 촛불 모양으로 꽃을 피워주는 촛불앵초입니다. 월동이 잘 되는 아이고요. 요런 앵초 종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에 좀 약하기 때문에 큰 나무 밑에다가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식재하시면요, 여름을 잘 날 수가 있습니다. 촛불 앵초 3,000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소토마이입니다. 이 아이는요, 월동은 안 되지만 이 아이도 1년 내내 꽃을 볼 수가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약간 이렇게 청보라색으로 있고요. 또 분홍색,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기본 10cm 분인데요. 밥은 굉장히 좋고요. 이 아이는 약간 늘어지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롱분에다가 식재하셔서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넓적한 분에다가 풍성하게 합식을 해서 키워도 굉장히 또 예쁘게 꽃을 볼 수가 있는 아이입니다. 물을 좋아합니다. 이 아이는 가격은요 4,000원이고요. 베란다 월동입니다. 가을에 단풍이 정말로 예쁜 검양 원나무입니다. 이렇게 외대로 되어 있고요. 12cm 분이고요. 지금 이 아이는 이렇게 마사토로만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야생토로 이렇게 식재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올라와서 잎이 이렇게 있습니다. 키는요 한 45cm 정도 됩니다. 가격은요 20,000원입니다. 월동 잘 됩니다. 홍자단입니다. 꽃이요 이렇게 핍니다. 꽃도 이렇게 작습니다. 여기도 또 살짝 더 벌어지는데 지금 완전히 개화가 안 된 상태이고요. 꽃이 이렇게 굉장히 몽글몽글 많이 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는 이렇게 외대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홍자단은 열매가 잘 옵니다. 꽃이 피어 있는 자리에서 바로 또 열매가 오기 때문에 가을에는 이제 빨갛게 열매가 익어가는데요. 겨울에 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열매를 보시면서 키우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남부에서는 월동이 되고요. 중부에서는 베란다 월동입니다. 홍자단 30,000원입니다. 삼색인동입니다. 꽃이요 지금 이렇게 다 와 있는 상태입니다. 끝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꽃이 지금 다 와 있는 상태이고 15cm 분이고요. 이렇게 수형은 참 좋습니다. 삼색 인동 꽃은요 이렇게 핍니다. 이 아이는 이제 덩굴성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축축 이렇게 좀 줄기가 쭉쭉 뻗어나가서 지저분해 보이면은 그냥 과감하게 잘라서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로 목대를 키워가면서 키우셔도 됩니다. 삼색 인동 16,000원입니다.
수양 떼죽입니다. 꽃이요, 이렇게 굉장히 지금 많이 와 있습니다. 목대는요 이 정도로 이렇게 굵고요. 제 검지손가락만한 굵기 정도 되고요. 수양 떼죽이기 때문에 가지가 이렇게 밑으로 좀 늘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꽃은요 분홍색으로 꽃이 피는데요. 또 굉장히 또 예쁩니다. 꽃이 지고 나면 또 열매도 또 맺습니다. 수양 분홍 떼죽 꽃은요 이렇게 핍니다. 분홍색으로 피는데요. 아주 굉장히 또 예쁘고요. 꽃이 지고 나서 열매도 열리는데요. 또 씨가 맺히면은 그 씨를 또 발아가 돼서 또 싹이 또 올라오기도 하더라고요. 수양 분홍 떼죽 가격 5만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하코네 털도단입니다. 꽃이요, 꽃망울 이렇게 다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완전히 개화를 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꽃이요 지금 다 이렇게 꽃망울이 물려 있는 상태이고요. 목대도 이렇게 굉장히 좋습니다. 작년에 수입된 들어온 아이인데 꽃이요 이렇게 물려 있어요. 이 아이는 이제 꽃을 보시고 나서 한 가을쯤에나 분갈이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꽃은요 굉장히 또 앙증맞고 화사하면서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하코네 털도단입니다. 가격은요 6만원입니다. 담쟁이입니다. 분해 이제 완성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도자기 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 목대는 한 요 정도 됩니다. 빨대, 굵은 빨대 굵기 정도 되고요. 수형은 이렇게 새순이 나올 때 이제 핑크색으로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그게 이제 꽃처럼 보인다고 해서 꽃 담쟁이입니다. 요렇게 이 아이는 완성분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황금 담쟁이입니다. 이렇게 싹이 나올 때부터 이제 황금색으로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가을 되면은 이 아이가 또 새빨간색으로 단풍이 듭니다. 그래서 1년에 봄에는 황금색을 보시고 가을에는 빨간색 단풍을 보시면서 키우시는 게 참 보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목대는 굉장히 굵고요. 네임밴 굵기 정도 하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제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분 포함해서 총 길이는 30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황금 담쟁이 7만원입니다.
지키남천입니다. 위에 보시면은 지키남천이 지금 꽃이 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새순은 이제 파란색으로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빨간색은 작년에 이제 단풍이 들었던 아이인데, 이 아이도 점점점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합니다. 새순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띄어서 굉장히 좀 눈이 또 시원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꽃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 지키남천도 꽃이 온 거는 저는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수형은요, 이렇게 자리가 잡혀 있고요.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또 이렇게 새순이 또 올라오고 있어서 이 아이는 정말 오래 이제 키우시다 보면은 정말 소장 가치가 있는 아이입니다. 목대는요, 이렇게 검지손가락만한 굵기이고요. 밑동부터 해서 키는 한 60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꽃이 정말 궁금하네요. 어떤 꽃이 피어줄지. 지키남천이고요. 이 아이는 23만원입니다. 애기 영춘화입니다. 노란색으로 꽃을 피워주고 있는 애기 영춘화, 이렇게 목대가 이렇습니다. 15cm 분에 들어있고요. 꽃이요, 정말 오래 갑니다. 이 아이가 애기 영춘화 24,000원이고요. 월동 잘 됩니다. 설구화입니다. 이 아이가 이제 흰색으로 피면은 설구화가 되고요. 분홍색으로 피면은 이제 오데마리가 되는데, 이 아이는 설구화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그린색으로 꽃을 피웠다가요, 점점 점점 흰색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눈처럼 하얗게 꽃이 핀다고 해서 설구화인데요. 꽃이 정말 오래 갑니다. 수국처럼 이렇게 탐스럽게 꽃봉오리가 공 모양처럼 이렇게 피우고 있는 설구화입니다. 꽃이요, 굉장히 또 오래 가고요. 추위에도 또 엄청 강합니다. 전국 어디서나 월동이 정말 잘 되는 아이고요. 이렇게 목대가 또 굉장히 굵습니다. 제 검지손가락만한 굵기고요. 수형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키는요, 한 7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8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단품입니다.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입고 되었습니다. 삼지구엽초 우이입니다. 우이. 꽃이요, 이렇게 작습니다. 앙증맞게 꽃을 피워주는 우이이고요. 밥이 굉장히 이렇게 좋습니다. 풍성하지요. 이 아이 이렇게 보시면은 풍성합니다. 삼지구엽 우이이고요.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10만원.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는 우이입니다. 꽃대가 지금요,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는 흰색인데요. 흰색 삼지구엽입니다. 꽃이 이렇게 굉장히 작습니다. 작고요. 잎도 이렇게 연잎처럼 이렇게 작습니다. 분해서 오랫동안 이렇게 쩔어서 그런지 몰라도 잎이 이렇게 작습니다. 그리고 꽃대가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솔잎도라지입니다. 솔잎도라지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요. 아, 너무 예쁩니다. 남부에서는 월동이 되는데 중부에서는 이렇게 베란다 월동해 주시면 되고요. 꽃이 이렇게 핍니다. 꽃이 이렇게 피는 솔잎도라지 이제 포트분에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밥이 또 짱짱합니다. 가격은요 4,000원입니다. 델피늄입니다. 델피늄 월동이 잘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이제 너무 가습을 하게 되면은 꽃대가 이렇게 말라 버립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흙이 충분히 말랐을 때 그때 물을 주면 되고요. 약간 척박한 땅에다가 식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델피늄 이 아이는 6,000원입니다. 풍로초가 있습니다. 풍로초 분홍색 겹이 있고요. 분홍 홑이 있고요. 분홍 겹, 밥 굉장히 좋습니다. 목대가요 굉장히 또 굵습니다. 근상으로 키우시기에 딱 좋은 그런 목대인 것 같아요. 흰색 홑이 있고요. 이렇게 흰색 겹이 있습니다. 겹도요 밥은 굉장히 좋습니다. 풍로초 각 4,000원씩 택배 보내드리고요. 1년에 꽃을 피워줍니다. 이 아이들은 입고가 되었는데요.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핑크색이 있는데 이렇게 테두리에 진한 분홍색 이렇게 색이 있습니다. 이 아이가 빨간색 1번이고요. 이 아이는 2번 되겠습니다. 분홍색, 그리고 주황색 이 아이는 3번이고요. 이 아이는 정말 예쁩니다. <laughs> 색깔이. 이 아이는 4번이 되겠습니다. 4번 4종이 들어와 있는데요. 1번입니다. 빨간색 1번, 이 아이는 2번이 되겠고요. 3번입니다. 이 아이는 4번이고요. 가격은 8,000원씩 택배 보내드립니다. 또 단풍입니다. 잎이요 지금 정말 풍성합니다. 가을에 단풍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쁠 정도로 잎이 풍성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요. 수형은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접을 붙인 아이인데 접을 붙였다고 하기에는 정말 티가 나지 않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접이 잘 붙어 있는 상태이고요. 굉장히 이렇게 활착이 잘 되어서 이렇게 풍성합니다. 잎이 이렇게 사자두 단풍이고요. 가격은 24만원입니다. 분홍색으로 꽃을 피워주고 있는 이 아이는 아이노 간사시인데요. 꽃이요 정말 앙증맞게 핍니다. 꽃이요 이렇게 끝에서, 가지 끝에서 이렇게 꽃이 옵니다. 이렇게 지금 꽃망울이 끝에서 꽃이 지금 다 와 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목대는 굉장히 굵습니다. 제 검지손가락만한 굵기가 되겠고요. 수형은 이렇습니다. 굉장히 풍성하고요. 키는요, 이게 밑둥 여기서부터 해서 50cm입니다. 키는 50cm가 되겠고 꽃이 이렇게 앙증맞게 꽃을 핍니다.
월동은 안 되고요. 베란다 월동 해주시면 되고요. 방 그늘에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꽃이 정말 앙증맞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는 아이노 간사시입니다. 가격은요 8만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